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리나입니다. <laughs>
여기는 바로 북촌 한옥마을입니다.
예, 여기 너무 예뻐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쁜 거. 저희 이번에 좋은 기회로 한복 스튜디오에서 협찬 들어왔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스튜디오도 보여주고 여러분들 이제 이 스튜디오도 와서 이제 예쁜 사진도 찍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사실 광고 아닌데 그냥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한옥마을이라서 여기 예쁜 사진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그냥 광고 아니에요. 진짜 광고 아니에요. 이거 진짜 사실 마음이에요. 여기 진짜 추천이에요. 엄마가 지금 헤어스타일 해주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자 여러분, 우리 리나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이쁘게 해서.
오늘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
우리 엄마 미용실에서 일 많이 했으니까 모두 헤어스타일 해줄 수 있어요.
리나 한복 입은 모습 기대해주세요. 너무 이쁠 것 같아.
어떻게 알아?
척 보면 압니다.
오빠가 보는 눈이 있잖아. 내가 한복이 잘 어울리는 여자를, 여자랑 결혼했기 때문에.
오빠가 나랑 결혼하기 전에 그런 거 딱 봤어.
<laughs> 리나는 얼굴이 작고 눈도 크고 코도 크고 어떤 어, 어떤 걸 다 해도
음. 코도 커? 아이고. 성형 수술해야 되겠다.
아! 아! 피나 베었어 칼처럼.
또 오버한다. 또 오버해.
대박.
거기 가면은 비녀, 비녀가 있잖아.
어, 엄마 진짜 렌즈쟁이네. 눈 감지 마. 위로 봐봐. 위로 봐봐.
아, 눈 가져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냥 너무 위로 봐봐. 코 좀 작게 하고.
왜? 코가 이쁜데?
코가 뭐야? <laughs>
어, 아씨 이쁜데 혼자 왔니?
아니요. 저는 연예인이랑 벌써 결혼했어요. 여기.
<laughs> 어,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같이 스튜디오 촬영 해볼게요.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떡볶이커플.
네, 들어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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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울 오실게요.
아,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 주셔서 아,
<laughs> 네.
아, 네, 저도 네, 네, 팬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예.
네, 아유, 네, 반가웠어요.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그럼요.
<laughs>
음, 일단 두 분이서 한복 입은 모습 한옥 스튜디오 내 외부에서 촬영할 텐데 이제 북촌길까지 가서 촬영을 하도록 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한복이 너무 예쁘고 배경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두 분 표정만 예쁘게 나온다고 하면은 충분히 예쁜 사진 나오실 수 있거든요.
아, 그래도 오는 길에 보니까 아, 여기 전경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서울시에서 이만한 동네가 없다 보니까 저희가 여기 중심에서 이제 위치해가지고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뭐 기본적으로는 뭐 정면 보는 것도 촬영하겠지만 뭐 두 분 느낌대로 장난 많이 치시면서 촬영하면은 예쁜 모습 나올 것 같아요. 음.
와, 사진이 진짜 예쁘다.
<laughs> 네, 그래서 한번 우리 웃는 연습 한번 해볼 텐데 서로 한번 마주 한번 봐주시고 음, 시작 한번 웃어볼게요. 이제 웃는 연습 두 분 마주 봐주시고 이제 시작. 하하하하하. <laughs> 네, 잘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약간 이렇게 연애 초창기처럼 음, 신랑님 약간 더 들이대시면서 네.
<laughs> 지금도 많이 들립니다.
<laughs> 네, 아직 연애도 <laughs> 그렇구나.
<laughs>
네, 알겠습니다. 더 들이대시는 거는 집에 가서 하시면 되고. 네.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한복 여기 있었어?
우와.
오, 한복 여기 있네.
아, 진짜 이쁘다.
와, 근데 너무 예쁘다.
와, 한복 여기 있었어?
우와.
오, 한복 여기 있네.
아, 진짜 이쁘다.
와, 근데 너무 예쁘다.
저희가 뭐 한옥 스튜디오 중에서 이제 한복 디자이너가 있는 유일한 스튜디오여가지고 한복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고 있고요.
오, 아,
궁금한 거 있어요.
음.
여기 다 얼마예요?
그 뭐 일단은 뭐, 뭐 몇천 정도는 되겠죠.
오,
<laughs> 저희가 실제로 손님들 대여 나가시더라도 뭐 한 벌 대여에 한 오륙십만 원 이상씩은 받고 있거든요.
네. 아,
아, 진짜 고가네.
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야,
아, 치마, 치마 또 여기 있구나.
와.
색깔이 마마 정말 예술이다, 예술.
아니 진짜 그거 무지개처럼 이렇게.
어, 자연염색 같이 막, 쫙 자연염색인 것 같아.
이게 뭐 되게 질이 되게 좋아, 퀄리티가 너무 좋아 보여.
어, 오,
다시?
와.
와.
와,
진짜 무지개다.
<laughs> 와.
<laughs>
어, 너무 이쁘다, 확실히, 확실히.
와, 너무 예뻐 진짜.
나, 나는 한복 이렇게 제대로 입어본 적이 없거든. 네, 입어보면 좋을 것 같아.
음, 한 번쯤은 이제 한국 사람이라 하면은 한 번쯤은 한복 제대로 한번 입어보셔야 돼요.
네.
<laughs> 그럼 우리 손주 생기시면 <laughs> 여기서 나중에 네, 입히면 됩니다. 네.
너무 예뻐요.
와, 아, 되게,
한번 꺼내서 보셔도 되세요.
야, 진짜.
네.
리나, 내년에 보자 우리. 아, 이거 너무 이뻐.
아들, 딸 뭐 어떤
이왕이면 딸이면 더 좋고요.
딸, 아, 아 키워봤으니까.
아들은 키워봤으니까. 응.
아, 그렇구나.
아, 진짜 너무 앙증스럽다.
아들 가지신 분의 마음.
우리 꽃 달자 머리에.
떡볶이커플.
네.
만약에 화장 때문에 아니면 뭐 이게 촬영하다가 갑자기 더러워져서.
네. 아, 그러면 저희가 따로 드라이를 보내요.
저희가 뭐 추가로 뭐 이렇게
아,
어, 그건 없어요.
물어드릴 거 없어요.
네, 괜찮아요.
아,
따로 추가금은 없습니다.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왜냐면 여기 딱 바로 옆에 여기 흰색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옛날에는 이제 그 세탁하기 힘드니까 여기만 갈아서 끼우게끔 하려고 그래서 동정이라고 있는 거거든요. 세탁을 자주 하는 게 아니라 여기만 갈아서 끼우는 거예요.
아,
여기 세탁할 때 세탁이 되기도 하고 저희도 뭐 여- 여기만 더럽다면은 여기만 갈아 끼워요.
아, 아, 그렇게 했어요.
음,
아,
저 흰색 부분만.
화려하게.
화려하게 갈까요?
네, 화려하게.
네.
헉, 노란색 치마 예뻐요.
이렇게 해서 화사하게.
요렇게, 어, 요렇게, 어, 요렇게, 어, 요렇게, 어, 요렇게.
네. 아우, 이쁘다.
저 요렇게 하고 싶어요.
드릴게요.
아니요, 이것도 좋아요.
아, 민트로 할까요, 그러면?
<laughs> 딱
응, 응.
벌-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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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했어?
눈에 이렇게, 딱 눈에, 딱, 딱, 딱 그런 느낌.
어.
<laughs>
아, 남자 남자 건 여기 있구나.
네, 남자.
야, 남자 것도 이쁘다.
저랑 같이 잘 어울리는 색깔 골라주세요.
네, 골라드릴게요.
이거, 이것도 좋아.
또, 어.
네, 이게 좀 더 잘 어울릴 것
아, 이거
어, 그게 낫다.
같거든요.
잠깐만.
신부님이랑.
한 오십만 원
오십만 원 같은 소리 하고 앉았다.
이거 다 얼마예요? 풀 세트로.
풀세트로 아마 아, 뭐 대략적으로 만약 맞춤으로 한다 그러면은 뭐 한 오륙백 이상은 되실 수가 있고, 네.
오.
오.
한, 한 벌이에요?
아, 그러니까 다 한다 그러면은
아니,
와, 세다.
이제 그 그렇죠. 네.
니나 오늘 특별한 거 입는 거야.
그러니까.
음.
나, 나 이거 오늘 이쁘면 하나 사주려고 했는데 조금 생각해볼게.
아파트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저씨?
아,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이거 진짜 한복이다.
외모가 고급이니까 당연히 고급을 입어야지.
오호, 오호.
매야?
메야?
에헴, 이리 오너라.
오씨.
어허.
아이고야, 새 신랑 나오셨네.
예쁘게 좀 돌려.
어, 서방님한테 이렇게 하라고 시키고 지금, 어? 이러면 네.
빨리 좀 해줘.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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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무원 같은 그런 공무원.
공무원. <laughs>
오빠, 오빠 그냥 양반, 나는 요, 요한.
아, 네, 중전마마 가시죠.
네. <laughs> 떡볶이커플.
공무원이 할 일을 해야죠. 신하가 할 일, 신하가 할 일을 해야죠. 가시죠. 가시죠.
어머, 조심해야지.
아니야, 밟았어.
어머, 누구, 누구한테 지금 밟은 거예요?
아, 네, 아, 네.
음, 예뻐해주면 돼요. 그치, 그치. <laughs> 어, 가방 사줄게 이런 거. <laughs> 네. 실은 좀만 옆으로 한번 이동 이동 됐어요. 네, 그렇게까지 네, 촬영할게요.
너 멀리 가. <laughs>
<laughs> 다시 그렇게. 아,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정면 봐주세요. 카메라 봐주세요. 너무 예쁘다. 그렇지. 서로 마주도 왔다가 까고 <laughs> 다 같이 이렇게 기울어. <laughs> 이쪽으로도 기울어. <laughs>
마마,
예, 가고 있습니다.
엑스트라가 기다리고 있어요.
뛰기 시작.
어, 됐다.
<laughs> 예쁘다. 자, 그대로 올게요. 서로 마주보면서. 음, 잘한다. 예쁘다. 확대해가지고 어, 요런 느낌.
아, 너무 좋아요.
네. 음, 아, 너무 예쁘다. 네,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고 옆모습도 너무 예뻐가지고 네, 이렇게도 네, 음, 음, 이렇게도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
우리가 이쁜 게 아니고 카메라가 좋아서 그래.
나왔고, 아, 이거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laughs>
아, 네.
아.
<laughs> 음, 밀고 당기고 했다가 왜?
<laughs> 오빠, 오빠 지금 있어 왜? 뭐?
<laughs>
같이 봐봐, 같이, 같이 찍있어, 같이.
같이. 어, 같이 있다.
<laughs> 어떻게 같이 있어?
같이 가.
사실 없어요. 그냥 우리 좀 예쁜 포즈 사진 찍어야 되니까, 맞지?
수직으로 띄워주세요. 콩콩콩콩. <laughs> 자, 그렇게 뛰진 말고.
아, 자신감 있게, 어허.
<laughs> 자, 혼났어. 어허. 하다가, 아, 예쁘다. 그치.
앞에 조심하십시오.
아니, 보디가드 아니잖아요.
위험합니다.
공무원이잖아요.
어, 그렇지. 음, 다시 마지막 카메라. 잘했어요. 아.
경복궁 대전에 있어야 될 중전이 어찌하여 이곳에 있는 것이요? 저랑 같이 경복궁으로 돌아가시죠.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돌아갔다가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다시 돌아왔다가
오빠 잘못했어 아마.
<laughs>
아, 좋다.
멋있게 나온다 진짜.
음, 네.
육지에서
와,
확실히 전문가는
찍으니까.
음, 이렇게 한번 나왔고
틀려.
대박.
아까 다 잘 나왔어요. 여기서도 햇살이 또 이뻤어가지고. 음, 음, 네, 지금 너무 자, 잘하고 있어요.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네.
옛날에 좀 무서운 이야기 같은 거 하는 것 같아.
야, 야.
이 그림을 보면 갑자기 막 귀신 나와서 막 데리고 가고 막.
알겠어요. 아깝게 더 나왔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떡볶이커플.
아, 색깔 진짜 잘 어울린다.
오, 색깔 너무 이쁘다.
피부가 희니까 안 어울리는 색이 없다.
어.
아, 허리야.
아, 너무 예쁘다. 느낌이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이야.
아, 그저 그런데 리나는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아마도 내가 천생의 한국인이었어.
어.
조선, 조선 그런.
그냥, 한- 그냥 한국인 아니고 귀한집 딸로.
나 한복 너무 좋아해, 솔직히. 떡볶이커플. 저기 꼬미.
아,
꼬미 나오면 돈 많이 들어와요.
미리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꼬미 죽이면 안 돼요.
근데 리나 이거 혼자도 못 입겠다. 옛날에 이렇게 이쁜 거 입으려면 진짜 부자들만 입을 수 있었을 것 같아.
어.
왜냐하면 하려면 혼자 못 입을 것 같아 이거.
<laughs> 맞아. 항상 도움이 필요해.
어.
자, 우리 이제 밖에 나갈 거예요. 여기 많이 치, 많이 찍었지만 밖에서도 찍을 거예요.
여기 거리가 너무 이뻐서 밖에서 찍으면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네. 잘했다. 네, 네.
아이고, 우리 집이다. 아이고. 소바님, 먼저 마누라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손을 잡아주시오.
임자 어서 올라오시오. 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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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볍어.
어이구, 어이구.
어떡해.
아, 솔직히 벗기 싫어요.
<laughs> 벗어야 돼 이제.
너무 이렇게 이제 내 몸으로 되는 느낌. <laughs>
사장님 이거 입고 저희 집까지 가면 안 되나요? <laughs> 오늘 촬영 이렇게 협찬해주신 다온재 스튜디오 여러분, 아, 사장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예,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복이 한복이 이렇게 이쁠 줄 몰랐네.
구독자 여러분, 저 너무 예쁘죠? 저 너무 예쁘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좋아요, 댓글까지.
안녕!
안녕.